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 인물 컨텐츠 준비했고요.
네, 네.
어, 이분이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어, 이분의 현재 기운은 어떤지, 앞으로의 행보는 어떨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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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보 제공할게요.
이분 자체가 어, 우리가 초년하고 중년하고 말년을 얘기를 하잖아요. 이분 초년의 운을 봤을 때는 배고로 시기에서 배도 많이 고팠고 고생을 참 많이 하셨어요, 이분이. 그, 그 고생 끝에 그 중년을 넘어왔을 때 약간 빛을 보신 것 같아요. 빛을 보시고 이분이 빛 따라 쉽게 해서 빛이 서광을 비춰서 항상 지금 쉽게 해서 많이 비치고 많이 좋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약간 지금에 와서는 봤을 때는 항상 좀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런 것도 있으시지만 지금은 이분이 술, 담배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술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거든요. 술은 과음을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빛이 있어, 이분 곁에는. 항상 서광이 있고 빛이 있고 빛나는 사주시거든요. 그리고 이분은 지금에 와서는 좀 건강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이 년 사이가 항상 이분이 안 좋거든요. 지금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너무 지금 운으로 봤을 때 지금 약간 몸이 안 좋은 걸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건강관리 좀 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자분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지금의 기운을 봤을 때는 어, 떨어져 있거나 어? 어, 떨어져 있거나 이분이 어, 좀 술도 좋아해.
음,
술도 좋아하고 이분하고 지금 말년이 어, 우리가 좀 떨어져 있는 기운이 보거든, 와이프하고는. 근데 그런 지금 기운이 있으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음. 이제 누군지 밝히겠습니다.
네.
이분은요, 배우 이영하 씨라고 합니다.
네. 네. 이영하 씨.
선, 선우은숙 님이죠.
아. 아, 선우은 씨.
<laughs> 그래서 제가 여쭤본 거예요.
아, 아, 아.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랬잖아. 지금 약간 지금 와이프하고는 좀 떨어져 있거나, 지금 이혼, 이혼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일, 이 년 사이가 이분이 지금 고비야.
네, 네, 네.
그러니까 술을 좋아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하니까 좀, 졸, 좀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 아니, 이분이 뒷목을 잡고 쓰러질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초년에는 배고름도 있었고 배고픔도 있었지만 중년에 들어와서 빛이 나고 항상 빛, 어, 빛하고 같이 어, 빛이 서광을 비췄기 때문에 좋았잖아요, 중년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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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말년에 와서 지금 별로 안 좋잖아요. 어, 혼자 돼 있거나 지금 어, 이혼을 하거나 막 혼자 있잖아요.
음,
그래서 주위에 왔을 때는 지금 혼자 있는 걸로 보이니까, 물론 뭐 연예인이니까 좋은 사람도 뭐 이렇게 만나겠죠.
음, 음,
그렇지만 올해 일, 이 년 사이, 올해하고 내년 수는 항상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몸 조심하셔야 된다.
음, 음,
저는 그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여기서 배우 이영하 씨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